아, 오늘 테스트 못하겠는데. 왜 이렇게 몸이 아프지? 왜 이렇게 몸이 아프지? 아, 아무것도 안 했는데 몸이 안 좋지? 아, 아?
야, 이건 하나다. 그래도 이건 하나다. 아닌가? 밑에서부터 안 가서 안 쳐주나 또?
아, 큰일 났다. 아, 몸 진짜 무거워.
아, 더워.
아, 오늘은 이렇게 하자. 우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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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우! 왜 더워? 이거 못하고 왔는데요.
오늘 차 타고 왔어.
아, 진짜.
회식이야. 비 오는 날 회식 갔어.
사람이 덥기는 차 타고 와놓고 덥다니.
에? 안 더워요? 완전 꿉꿉하고 더운데?
계속하고 막. 큰일 났네. 여름이 위기다. 아, 이 무릎 때문에 10개를.
왜 여름 때문에요? 왜 여름 때문에 못해요?
잘 안 되잖아.
아, <laughs> 여름이라서 안 되는 거예요?
몸이 점점 무거워지잖아. 물 먹어가지고. 오! 오, 이렇게 몸이 아프지? 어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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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우와. 아, 힘들다. 와, 진짜 힘들다. 와, 왜 이렇게 힘들어? 큰일 났네요. 아, 아이고야. 아.
와, 진짜 많이 큰일이다, 큰일.
왜?
아니, 술을 안 마셔도 속이 안 좋냐?
네?
술을 안 마셔도 속이 안 좋냐? 야, 진짜 나 건강 불안하다, 진짜.
속이 안 좋다고?
네. 술을 안 먹었는데도 술 마신 것 같지. 야, 진짜 나 무섭다. 뭐 있을까? 아니야, 없지, 없겠지. 없는데 살 빼라고 하겠지.
아, 진짜 살려고 빼야 되는데.
어.
필립님 130 넘었던 거 알아요?
아.
와, 대단해. 몇 킬로를 뺀 거야? 50킬로 뺐다고 그러나. 진짜 그 정도 뺐지. 130 한 7, 8이라고 했던 것 같은데.
어?
그 정도 했대요.
50kg? 50kg. 50kg.
아, 더워.
그리고 50kg 빼면,
뭐야, 선풍기 어디 갔어?
그리고 50kg 빼면 40kg네.
<laughs> 우리는 50kg가 안 돼. 둘이 합쳐서 50kg 빼야지.
나 또 해야 돼? 아, 나 진짜 어지러운데.
<laughs> 또 해야 돼요. 아, 근데 진짜 빨리 끝내고 싶다.
어?
턱걸이. 아, 진짜 하기 싫다. 아, 어떡하냐. 하기 싫으면 안 하려면 열심히 해야 돼. 이게 뭐야. 인생이 참 아이러니하다. 하기 싫으면 잘해야 돼. 아, 씨. 진짜.